우와! 야, 나 이런 방 처음 봐. 야, 나 이런 거 처음 봐.
안녕하세요. 오늘의집 공간 디자이너 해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북한산이 한눈에 보이는 주택의 네 평 크기의 방입니다. 오늘의 신청자인 민지님의 방에는 오래된 식당에서나 보던 자바라 도어가 있었어요. 자바라 도어를 열면 온 가족의 옷들이 걸려있고 좁고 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몰라 그냥 창고처럼 사용하고 있었어요. 민지님이 어렸을 때부터 지내온 공간이라 세월의 흔적이 방 곳곳에 보였는데요. 벽지는 도배하다 말아 투톤으로 되어 있었고 바닥 장판도 왠지 알 수 없지만 여러 겹으로 겹쳐져 있어 바닥이 울퉁불퉁했어요.
응? 이게 뭐야?
특히 책상은 심하게 흔들려 곧 무너질 것만 같았어요. 민지님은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어 온종일 방에서 작업시간과 휴식시간을 모두 보내고 계셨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방은 각각의 공간이 분리되지 않아 일도 휴식도 능률이 떨어진다고 하셨어요. 또 화려한 게이밍 환경을 만들어 보고 싶어 구매한 엘이디 데스크탑은 눈부신 불빛 때문에 오히려 숙면에 방해가 되었다고 해요. 이런 민지님을 위해 먼저 공간을 꾸미기 전에 오래된 벽지와 장판을 새롭게 교체했습니다. 오래되어 침침했던 천장등도 리모컨으로 밝기 조절이 가능한 등으로 교체해드렸어요. 또 시선 강탈이었던 자바라 도어는 떼어내 없애고 대신 문틀에 딱 맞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공간 분리가 꼭 필요한 민지님에게 바깥 공간은 휴식에만 집중할 수 있는 침실 공간으로 꾸미고 안쪽 공간은 집중할 수 있는 작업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럼 버려진 공간은 살리면서 공간 분리까지 확실히 된 민지님의 방 함께 보러 가실까요?
오늘의 집.
먼저 침실 공간은 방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는 민지님이 휴식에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사용하셨던 오래된 침대 대신 수납이 넉넉한 퀸 사이즈의 평상형 수납 침대를 놓아드렸습니다. 수납 공간이 많은 침대라 창고에 있던 자주 안 쓰는 짐들은 매트리스 아래에 수납하고 자주 입는 옷가지들은 서랍에 수납할 수 있어요. 매트리스는 침대보다 한 사이즈 작은 슈퍼싱글 사이즈의 매트리스를 올려두었는데요. 침대와의 단 차이를 두어 옆에 협탁을 따로 두지 않아도 옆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책 모양의 멀티탭 박스를 두어 멀티탭과 충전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무드등과 자기 전에 보던 책도 편하게 놓아둘 수 있어요.
그리고 침대 옆 창가엔 기존에 있던 낡은 커튼 대신 깔끔한 화이트 우드 블라인드를 달아 손쉽게 채광을 조절할 수 있고 북한산의 멋진 풍경도 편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침대 아래엔 계단형 보조 수납장을 두어 수납도 더해주고 방에서 큰 식물을 키워보고 싶다는 민지님을 위해 북한산의 단풍이 들면 함께 빨갛게 변하는 남천나무 화분을 추천해드렸어요. 그 옆엔 침실 공간을 은은하게 밝힐 수 있도록 플로어 조명도 코너에 놓아드렸습니다. 방문 옆으론 상장들이 전시되어 있던 진열장을 제거하고 휴식 공간을 만들어드렸어요. 편하게 앉아 쉴 수 있도록 쿠션감이 좋은 일 인용 아이보리 소파를 두고 옆으론 아이패드 거치대를 두어 여유로운 휴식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또 드링크 테이블을 옆에 두어 마시던 음료를 편하게 올려둘 수 있고 벽면엔 공간과 잘 어울리는 모던한 액자를 걸어두어 공간의 포인트가 되도록 해드렸습니다. 안쪽 공간을 가리고 있던 자바라 도어는 제거하고 문틀 공간에 딱 맞는 붙박이장을 설치해드렸어요. 여러가지로 고민한 붙박이장 디자인 중 민지님이 가장 마음에 들어하신 양쪽에 책장과 수납장이 있고 중앙엔 통로가 있는 붙박이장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선반에는 책이나 오브제, 화장품 등을 수납하고 공간의 여유를 느끼게 해주는 모빌도 올려두어 장식했어요. 아래쪽 도어 수납장엔 가리고 싶은 잡동사니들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이 부착된 양문형 도어를 달아 안쪽 공간을 쾌적하게 지나다닐 수 있으면서 침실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벽과 일체감이 있는 붙박이장 디자인이라 처음 방에 들어오면 안쪽 공간이 없는 것처럼 깔끔하게 보여요. 기존의 옷장과 창고로 사용하던 안쪽에 버려진 공간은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화려한 엘이디 데스크탑과 잘 어울리는 작은 우주 속 같은 작업 공간으로 꾸며드렸어요. 우주인 모양 오로라 조명과 벽면엔 엘이디 스틱을 연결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스마트 조명을 달아드리고 행성 모양의 네온 조명까지 함께 두어 좁은 이 공간이 조명을 켠 순간만큼은 넓고 광활한 우주 공간처럼 느껴지도록 꾸며보았어요. 작업을 할 때나 게임을 할 때 훨씬 더 몰입할 수 있겠죠? 그럼 공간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흔들거려 불안하게 사용하던 책상 대신 공간에 딱 맞는 튼튼한 책상을 놓아드렸는데요. 기존 책상보다 너비가 좁은 책상이라 옆에 슬림한 사이드 책상을 추가로 놓아 작업 공간을 확보했어요. 의자는 공간이 좁은 만큼 팔걸이가 없는 의자를 놓아드렸고 데스크 용품이나 소품들은 책상 아래의 트롤리에 수납할 수 있게 해드렸어요.
또 바닥엔 체크 패턴의 러그를 깔아 블랙 컬러의 색상 트롤리와 함께 작업 공간의 무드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의 작업 공간 쪽 책장은 선반 뒤가 오픈된 책장으로 설치했는데요. 책장 뒤로는 알루미늄 블라인드를 달아 집중이 필요할 땐 블라인드로 손쉽게 공간을 분리해 업무에 집중하고, 블라인드를 걷으면 탁 트인 시야로 바깥 공간의 달력까지 시선이 닿아 심리적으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어 공간이 답답하지 않게 느껴지시도록 했습니다. 책상을 배치하고 애매하게 남는 틈새 공간은 사다리 선반을 배치해 선반과 후크 등을 걸어 자유롭게 장식하고 수납할 수 있게 했고, 반대쪽 벽면엔 타공판을 걸어 엽서나 필기구 등 여러가지 소품들을 올려둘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다행히 안쪽 공간에도 창문이 있어 환기와 채광이 가능했는데요. 탁상용 공기청정기와 테이블 선풍기를 두어 공기가 자연스럽게 순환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공간 뒤편에는 옷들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시스템 드레스룸을 설치해드렸어요. 공간에 맞도록 기역자로 드레스룸을 설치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충분히 옷과 짐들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막막했던 버려진 공간을 활용한 오늘의 공간분리 인테리어 어떠셨나요? 민지님도 이제는 공간분리가 확실히 되어 하루 종일 방에 있어도 너무 편하고 좋으시다고 해요.
컴퓨터는 거기서 하고 여기서는 이제 태블릿.
영상을 보면서 어? 이 제품 뭐지? 하고 궁금하셨던 제품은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